이상하게도 우리가 점점 하나님을 가까이 할수록 우리는 어떤 괴로움을 맛보게 됩니다. 나한테 선함이 없다는 것을 점점 깨달아가는 탓이죠. 죄같이 여기지도 않았던 것들이 죄로 깨달아집니다. 신기하게도 악인들은 죄를 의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점점 선의 길로 간다는 것은 악을 점점 더 의식하는 것이고 죄를 점점 더 깨닫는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다윗의 유명한 시죠. 잘 아시는 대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랬던 그가 간음죄와 살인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 다윗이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엄청난 범죄, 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즉각 선지자 나단의 통렬한 지적을 받고 바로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다윗의 다윗됨이에요. 죄를 부인하거나 잡아떼거나 그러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죄를 들여다보게 하셨을 때 그는 즉각 그 죄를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는 이렇게 탄식합니다. 1절 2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죄를 씻어달라고 말합니다. 긍휼을 따라서 내 죄를 지워달라고 말합니다. 지우개로 지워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죄는 사람에게 용서받지 못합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용서받을 것을 기대하고 죄를 고백하기도 해보지만 여러분, 절대로 인간은 지우지 않습니다. 인간은 용서했다고 말하지만 죄를 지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상처를 주면 안 되는 것이죠. 인간은 철저한 용서가 불가능한 존재예요. 그 죄는 누가 지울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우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동에서 서가 먼 것 같이 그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고 하시고 바다에 빠진 바늘처럼 찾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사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인간은 죄를 지을 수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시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래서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3절 4절입니다. 시작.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 죄과를 안다는 것이죠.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가인이 범죄하였을 때, 분노하기 시작했을 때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엎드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 앞에 항상 엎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그걸 피해가지 않으면 발에 걸려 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다윗은 정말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지금 다윗이 어머니한테 죄를 덮어 씌우는 게 아니에요. 나 어머니 때문에 죄 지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가 죄로 점점 깊이 들여다보니 그 죄가 본인의 깊은 곳에 유전인자처럼 각인되어 있고 새겨진 그런 놀라운 것을 발견한 것이죠. 그는 어쩌면 자칫 의로워졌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는 끝까지 자기를 죽이고자 하는 사울에게 용서했습니다. 그는 나중에 보면은 정말 엄청난 용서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 자신 안에 도사리고 있는 죄는 유전 형질과도 같은 그런 원죄여서 어머니가 모태에서부터 나를 잉태하였고 내가 출생할 때도 죄 가운데서 태어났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죄에 대한 철저한 인식이고 고백이죠. 우리는 전부 죄 가운데 잉태되었고 죄 가운데 태어났다고 말합니다. 아니요, 저기 성선설을 주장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린아이의 얼굴을 보라고 말하는 사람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티 없이 맑은 얼굴을 보면 어떻게 애가 악하게 태어났냐고 반문하겠죠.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아이가 조금씩 자라면 어떻습니까? 부모가 죄를 가르칩니까? 아니요, 떼쓰기 시작합니다. 고집 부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도 얼마나 부모의 눈치를 잘 살피는지 몰라요. 떼를 써가지고 이게 통할 건지 통하지 않을 건지, 백화점에 가서 들어놓으면 장난감이 생길 건지 맞기만 할 건지 너무 잘 알아요. 아이들이 착하기를 뭘 착해요. 왜냐하면 그 안에 있는 유전 형질이 점점 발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신기하게도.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 지을 환경이 되면 자연스럽게 기꺼이 그렇게 죄를 짓고 마는 것이죠. 다윗이 뭐 죄를 지으려고 노력했습니까? 그냥 여인이 목욕하는 걸 보고 있었을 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가 깨닫게 된 것은, 아, 나한테 선함이 전혀 없구나. 나는 죄악 중에 태어났구나. 죄 가운데 버려진 존재구나. 이런 처절한 깨달음을 갖게 된 것이죠. 그래서 6절 7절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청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그렇게 계속해서 씻어달라고 하나님께 매어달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 밧세바와의 사이에 잉태된 아이를 거두어 가십니다. 그가 죽도록 금식하면서 일주일간 기도했지만 그 아이는 목숨을 거두어 가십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겪고 나서 이 다윗이 이렇게 노래하는 것이죠. 시편을 지은 것입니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제발 내 죄를 바라보지 마시고 얼굴을 돌이키시고 내 죄악을 말끔히 흔적도 남지 않게 좀 지워주십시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렇게 간구합니다. 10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결코 인간과의 관계에서 새로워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실 수 있다는 것, 그게 우리가 거듭날 수 있는 까닭입니다. 다윗이 거듭날 수 있다는 것을 믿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 견고한 영, 새로운 영으로 나를 새롭게 빚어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만이 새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재창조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걸 깨닫고 뭐라고 선포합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합니다. 새 피조물이 되었다. New creation, 새로운 창조를 경험하는 것이죠. 하나님 만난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회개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빚으십니까? 새롭게 하시는 것이죠. 새롭게 창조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다윗의 거듭난 배경을 우리는 이렇게 듣고 있는 것이죠. 그가 그동안에 착한 일을 많이 해서 거듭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가 그동안 왕으로서 치적을 쌓고 업적을 쌓아서 그가 거듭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가 온전히 회개했기 때문에 밧세바라는 여인을 통해서 그가 얼마나 뼛속 깊이 죄가 있는 것을 깨닫고 나한테 선함이 없다는 것을 알았기에 철저히 회개했기에 그는 다시 주 앞에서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11절 이하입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그는 이제 거듭나면, 죄로부터 회복되면 어떤 사람이 됩니까? 공동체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진정한 공동체를 가슴에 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만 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이제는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고 죄인들을 주께 돌이키는데 내 인생을 쓰겠다는 거예요. 거듭난 인생이란 이런 인생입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16절 17절입니다. 시작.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구하는 제사는 뭐라고요? 상한 심령, 깨어진 마음, 절망하고 있는 나 자신, 주님께 드릴 게 전혀 없는 그런 비참한 나를 들고 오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상한 심령을 가지고 오는 것, 그게 전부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건 가려놓고 숨겨놓고 사람들이 보는 포장된 나를 가지고 오는 것을 주님께서는 기뻐 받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누더기와 같은 의를 가지고 오고 선행을 가져와서 그걸 하나님께 내어놓는 걸 안 받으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물도 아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착한 선행도 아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높은 그런 고결한 무슨 이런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의 상한 심령, 인간이 인간을 어쩌지 못하는 이 죄악된 본성, 이거 가지고 오는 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다 구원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어떤 것으로도 구원의 조건이 되지 않지만, 주님, 이 죄인 여기 왔습니다. 저는 하나도 선한 것이 없습니다. 정말 골백번 골천번을 죽어도 마땅하지만 주님, 이 모습 이대로 왔으니까 그냥 받아주십시오. 그런 상한 심령을 주께서 받으시고, 그래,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주의 은택으로 시온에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리니 그때 그들이 숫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온전한 회복이 일어나면, 우리가 온전히 구원의 감격을 노래하면 그때 드리는 번제, 그때 드리는 우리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기쁘게 받으시는, 열납하시는 것이 되겠지만, 그전에는 무엇을 가져와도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 전체가 이런 메시지 아닙니까? 우리가 이사야서를 아침마다 했지만 마찬가지예요. 내가 너희들 가져오는 제물 받기도 싫고 아주 기름 타는 냄새 그냥 코가 다 막힐 정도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를 원하실 때 뭘 가지고 오는 걸 원하는지, 우리는 얼마나 철저히 회개했는지, 주께서 우리를 그렇게 온전히 받으셨는지 한번 각자가 점검해보고, 아직도 주님께 토설치 못한 죄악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온전히 주님을 향해 토설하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